오, 맙소사. 엄청나다, 엄청나. 마술사 뒤통수에 명함 보소. 다르다 달라. 잡초들이 살아 움직이고 있어요. 이곳이 성심병원인가 아마존 정글인가. 저 뒤에 있는 잡초들도 움직입니다. 오케이. 엄마야, 이 조명 보소. 화려한 조명이 마술사를 감싸네. 와, 미치겠다. <laughs> 왜 이러냐 진짜. 나 지금 첫판이라고 열받게 하지마. 일종의 몰래카메라 아니야 이거? 나 열받게 하려고? 이 기분 좋은 날에 나 열받게 하려고 지금. 야, 저 밑에 환자 디테일 보소. 저 자빠져가지고 빌빌거리고 있는 거 저 디테일 다 보여. 오케이. 삭. 오케이. 화질은 완벽하지만 우리 팀원들 수준은 완벽하지 않군요. 정말 저를 너무 힘들게 하고 있어요. 항복이나 누르고 자빠졌군요. 저런 건방진 용병. 아, 정말 용병 너무 싫다. 에휴. 용병 들고 55초밖에 못 버티는데 나는 해독 200%하고 102초 끌었어요. 엄마야? 막혔을까요? 막혔네요. 뚜두두두두두두. 달려. 못 달려. 가속을 썼어.
한 대 맞겠네요. 안 맞을 수도 있죠. 너무 좋아요. 오케이. 이제 다시 큰 배로 가는 것이죠. 한 대 맞겠죠? 그러면 나무집 가는 것이죠. 근데 저쪽에다가 이제 우산을 던지면은 오케이. 좋아요. 뚜릅뚜릅뚜르. 뭐야? 뭐야? 됐다. 그래. 오늘은 화내지 말자. 화가 나는데 화를 어떻게 안 냅니까? 맹인이가 이렇게 어그를 끌어줬는데 내가 화를 못 내게 생겼냐고 지금. 저 거지 같은 게 진짜 털보가 털 다 뽑아벌랑 그냥. <laughs> 내가 화를 안 내게 생겼냐고. 아, 내가 진짜 오늘 내 몰카야? 아, 나한테 왜 이래. 오늘 날 잡고 날 빡치게 하려고 그러네. 아, 내가 뭘 더 해줘야 되는데. 아, 맹인으로 3타작이 어글 받고 손절 받았어요. 내가 뭘 더 해줘야 되냐고 내가. 이제는 모르겠어요. 진짜 10회를 향해서 달려가네요. 달려가. 오케이. 낚일 수밖에 없죠. 얼마나 왔니? 아이고, 야! 이게 잡히네? 아하. 아, 이 거리를? 그렇게 사정거리가 길어? 오케이, 나이스 했다. 소녀. 내가 납관해준 보람이 있구만요. 또 저런 풍선 잡기가 필요하다니까. 어렵지 않잖아요. 즉시 부활! 어? 항복 나왔다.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이거를 부활 취소를 하고요. 제가 구출을 가는 거죠. 못 봤다. 못 봤다. 나이스! 나이스! 못 봤어. 반대로 달려. 관 반대로. 이래서 납관사 6시 찍고 다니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 이거 마지막이야. 야, 다 붙어! 붙어! 야, 그걸 왜 써? 아유. 터뜨려! 아이. 야, 이거 그러면 3대1로 붙어갖고 이기는 거야? 즉시 부활. 출구 심리전 할 때는 즉시 부활하는 게 낫지 아니한가. 오케이. 구출의 달인. 바로 나. That's me, that's me. <laughs> 아, 왜 밀어? 세레머니 좀 할 수도 있지. 어디야? 여기 있네.
뚝배기! 수고하세요. 괴력 3개 찍었어요. 수고링. 딴 데 가요? 네, 딴 데 가요. 한 대 맞아보니까 아, 이거 아니다 싶거든요. 그쵸? 뭐해? 뭐야 이거? 나 내리라는 거야? 뭐지? 뭐지 저 자신감? 뭘까요? 저 카우보이의 정체는? 밀어줘야? 밀어줘야? 아이고! 맞았다리. 아유, 이런. 하지만 올라가고 내려가서 싹 돌아주면은 한 바퀴 더 가능. 어? 파레트가 있네. 고마워요, thank you. 절로 오네, 절로 오네. 어? 어? 누굴 바보로 알아, 정말. 야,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니? 세상이 그렇게 만만하냐고, 엄마. 엄마야. 어휴, 죽을 뻔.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다 자기 뜻대로 되면은 인생 뭐하러 살아? 그렇잖아요. 인생 뭐하러 살아? 해독해! 해독하라니까! 해독해! 왜 해독 안 해? 해독하라고! 문어발 맞으면 어쩔 거야! 오케이. 다행이다. 뒤늦게라도 말을 들어서 다행이죠. 여기서 싹 뿌려놓고 내려가면은 완벽한 작전. 구멍에 내려오는데 한참 더 걸리겠죠? 대단해. 역시 겜자랄. 이걸로 한 번 더 써먹는 거 어떤가요? 예를 들어서 손절. 잘 봤습니다. 항복. 잘 봤습니다.